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까운 일월산에 와봤습니다. 현재 시간이 오후 2시 정도 됐는데요. 하루 중에 가장 더운 날입니다. 더운 시간입니다. 오늘 산행을 쉬려고 하다가 지금 2주 만에 오는 건데, 그리고 또 내일 또 근무를 해야 돼서 오늘 늦은 시간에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일월산 산행은 지난번에도 한번 영상을 올렸었기 때문에 오늘은 등산 코스 위주가 아닌 제 지극히 개인적인 사담을 위주로 해서 영상을 올려볼까 합니다. 네, 지금 이렇게 등산로를 걸어가고 있는데요. 시간은 하루 중에 가장 더운 시간이지만 나무가 다 해를 가려주기 때문에 그렇게 더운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우선 일자봉을 먼저 가는 중인데요. 요즘 코로나가 하루에 확진자가 1,500명 이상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좀 산행을 다니기도 조금 부담스러운데, 그래서 사람이 거의 없는 거의 일월산에 오늘 오게 됐습니다. 네, 다시 저의 사담으로 돌아와서 저희 직장에서 어제 평가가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한 2주일 정도 야근, 그리고 또 주말에도 출근을 해서 일을 하고, 그래서 지금 조금 몸과 마음이 좀 피곤한 그런 상태인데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저와 같이 노인 요양시설이나 혹은 복지시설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아마 공감을 하실 텐데, 그 평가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준비도 많이 해야 되지만 또 결과가 좀 안 좋게 나오면 또 시설 이미지도 좀 떨어지고 해서 나름 신경을 많이 썼는데 글쎄요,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아직 정확한 점수라든가 평가 결과는 조금 기다려 봐야 알겠습니다만, 노력했는 것만큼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속도 좀 상하고요. 그렇지만 또 지나간 거 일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하고 있으면 스트레스가 엄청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나갔으니까 또 잊고 3년 뒤에 있을 또 평가를 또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도 딱 산에 오니까 기분이 상쾌해집니다. 좋습니다. 산림욕도 되고요. 생각보다 덥지는 않네요. 지금 폭염 때문에 안전문자라든가 지금 많이들 오고 있는데, 나무들이 그늘을 다 가려줘서 시원하고 좋습니다. 네, 유난히 멧돼지들이 놀았던 흔적들이 많이 있네요. 오랜만에 왔더니 그런지 입구에서부터 오는 내내 멧돼지들의 놀이터입니다. 멧돼지들은 야행성이니까 지금 시간에는 잘 안 나타나겠죠. 네. 오늘이 7월 24일인데요. 이곳에 아직 등산로 정비를 안 한 것 같습니다. 풀이 많이 나 있네요.
네, 오늘 더운 날씨인데 오랜만에 노동에 의한 땀이 아닌 운동에 의한 땀을 한번 흘려보려고 나왔습니다. 운동을 하면서 땀을 흘려본 지가 지금 2주 만인데요. 지난번 치악산 갔을 때랑 그리고 2주 만에 오늘 일월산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땀은 조금씩 나고 있지만 그래도 바람도 간간히 불어주고요. 나무들이 해를 다 가려주기 때문에 온통 그늘이라서 그렇게 덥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아마 저기 해맞이 공원에 가게 되면 해가 좀 들지 않을까 하는데 날씨가 덥다 보니까 오늘은 정상 인정만 하고 후딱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맞이 공원에 곧 도착을 하게 됩니다. 네, 일월산 해맞이 공원 정상석입니다. 하늘에 구름이 많아서 지금 해가 없어서 다행스럽게도 덥지는 않습니다. 네, 반대편으로 보이는 동해 쪽으로 보이는 조망인데요. 약간 뿌연 연무 현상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꽤 괜찮은 조망입니다.
정상석이고요. 얼마 전에 여기 이렇게 일월산 정상에 CCTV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일월산 정상에 오면 혼자 있을 때는 뭐 각양각색의 포즈로 사진도 찍고 했었는데, 이제는 조금 저 CCTV가 생기고는 그렇게 하는 게 조금 부담스러워서 요즘은 좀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드론 비행 및 촬영이 금지된 곳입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군사 제한 구역이기 때문에 드론 촬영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그런 걸 감시하기 위해서 저 CCTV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물을 한 잔 마시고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일월산에 저의 발자국을 남기는 중입니다. 예, 간혹 뭐 이렇게 뭐 발도장 뭐 찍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저도 영상으로 이렇게 한번 남겨봅니다. 네, 저는 해맞이 공원에 갔다가 월자봉을 가는 길입니다. 월자봉 400m 정도 되는 거리고요. 여기도 나무들이 해를 다 가려주고 있습니다.
네, 요즘 코로나 시국이 대단한데요. 과연 다른 사람들은 이런 시련을 어떻게 극복하는지 갑자기 궁금해지기 시작합니다. 저는 간간히 주말에 산에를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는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뭐 거의 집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요즘 뭐 날씨도 덥고 솔직히 웬만큼 산을 좋아하지 않은 이상은 산에 다니기도 좀 버거운 날씨입니다. 네, 다행히 오늘은 구름이 해를 많이 가려주고 있고, 또 여기 일월산은 보시다시피 나무들이 등산로를 다 해를 가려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덥지는 않습니다. 네, 저는 월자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름 산행에서 가장 안 좋은 악조건 중에 더운 날씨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날벌레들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데 지금 이곳에도 날파리나 아니면 이곳에서는 소파리라고 하는데 소 등에 붙어서 피를 빨아먹는 큰 파리, 여기 지금 앞에 날아다니고 있는데, 오늘 이런 날벌레들이 이곳에 좀 많이 있습니다. 산행에 아주 방해가 되는데, 뭐 해충 퇴치기를 켜고 왔지만 무용지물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는 뭐 직장에서도 중요한 일이 이제 끝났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금 한가한 시간을 갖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름 휴가도 물론 가야 되겠고요. 글쎄요, 휴가를 가고는 싶은데 요즘 코로나가 워낙 극성이라, 물론 저는 백신을 2차까지 다 맞기는 했는데 그래도 돌파 감염도 심심찮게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저 하나 걸려서 끝나면은 괜찮지만 또 코로나가 걸리게 되면 저희는 또 복지시설에 다니다 보니까 직장에 코트가 들어갈 거고요. 또 우리 가족들도 그렇고 또 우리 지역에도 큰 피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휴가를 안 갈 거라는 건 아니지만 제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거는 물론 휴가를 내서 국립공원을 위주로 산행을 좀 다녀볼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 한창 여름 휴가들을 많이 다니기 때문에 이런 성수기를 피해서 한 9월 달쯤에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건 또 그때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시간이 지금 4시, 오후 4시 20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또 6시쯤까지 어디를 좀 가야 되기 때문에 스케줄이 있어서 지금 이제 빨리 내려가서 또 집에 또 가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루 빨리 코로나가 좀 잠잠해져서 우리 전부 모든 사람들이 일상생활 하는데 불편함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모든 국민들이 백신을 다 맞던가, 아니면 코로나 치료제가 하루빨리 개발이 돼서 생활하는데 아무런 제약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1년 반이 지났는데 이제 전 국민들이 다 피로도가 극에 달했기 때문에 하루 빨리 좋은 소식이 있기를 바라고요. 저는 오늘 영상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